P씨는 무료 만화 인터넷 사이트를 개설하고 운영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회원들이 게시판에 저작권자의 이용 허락을 받지 않은 일본 애니메이션, 만화 등 디지털 콘텐츠를 열람 또는 다운로드를 할 수 있는 외국 블로그에 연결되는 링크를 올렸습니다. 운영자 P씨는 해당 링크가 포함된 글을 삭제하지 않고 방치했습니다. 이 경우 P씨는 저작권자의 저작재산권 침해 방조 행위로 처벌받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P씨는 처벌받지 않습니다. 인터넷 링크가 저작권법을 위반하는 행위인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우선 링크 행위가 저작권법상 복제 또는 전송에 해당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저작권법 제2조 10항에 따르면 전송은 공중송신 중 공중의 구성원이 개별적으로 선택한 시간과 장소에서 접근할 수 있도록 저작물 등을 이용해 제공하는 것을 말하며 그에 따라 이루어지는 송신을 포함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법원은 인터넷 링크에 대해 서버에 저장된 개개의 저작물 등의 웹 위치 정보나 경로를 나타낸 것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비록 인터넷 이용자가 링크를 클릭함으로써 링크된 웹페이지나 개개의 저작물에 직접 연결되더라도 링크를 하는 행위 자체는 저작권법이 규정하는 복제 및 전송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이트의 일부 회원들이 링크를 한 행위는 저작권법상 복제 및 전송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저작권자의 복제권이나 공중송신권을 침해한 것도 아닙니다. 링크 행위가 저작권자의 저작재산권을 침해하는 행위가 아니라면 혹시 저작재산권 침해를 방조하는 행위에 해당하는 것은 아닐까요? 형법은 타인의 범죄를 방조한 자를 처벌합니다. 여기서 방조행위란 남의 범죄의 실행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직간접의 모든 행위를 말합니다. 대법원은 비록 인터넷 이용자가 링크 부분을 클릭함으로써 디지털 콘텐츠에 관한 복제권이나 공중송신권 등의 저작재산권을 침해하고 있는 외국 블로그에 직접 연결된다 하더라도 링크 행위 자체만으로는 저작재산권 침해의 방조 행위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때문에 링크 행위를 할 수 있는 공간인 사이트를 제공하고 그 링크를 삭제하지 않은 운영자 PC 역시 저작권법 위반의 방조죄로 처벌받지 않습니다. 휴대전화를 이용해 모바일 앱에서 제3자가 관리 운영하는 모바일 웹페이지로 이동하도록 연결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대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링크를 클릭하면 사진, 음악, 동영상 등이 해당 사이트에서 직접 실행되는 embedded link에 대해서는 아직 판례가 없어 주의해야 합니다.